오늘의 복음 말씀은 요한 12장 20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축제 때에 예배를 드리러 올라온 이들 가운데 그리스 사람도 몇 명 있었다. 그들은 갈릴레아의 벳사이다 출신 빌립보에게 다가가 선생님, 예수님을 뵙고 싶습니다 하고 청하였다. 빌립보가 안드레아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아와 빌립보가 예수님께 가서 말씀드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사람의 아들이 영광스럽게 될 때가 왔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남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자기 목숨을 사랑하는 사람은 목숨을 잃은 것이고 그 세상에서 가진 목숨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에 이르도록 목숨을 간직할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라야 한다. 내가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사람도 함께 있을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면 아버지께서 그를 존중해 주실 것이다. 이제 제 마음을 사란합니다. 무슨 말씀 들어야 합니까? 아버지, 이 때를 벗어나게 해 주십시오 하고 말할까요? 그러나 저는 바로 이 때를 위해서 온 것이다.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해 주십시오. 그러자 하늘에서 나는 이미 그것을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다시 영광스럽게 하겠습니다. 하겠다는 소리가 들려왔다. 그곳에 서 있다가 이 소리를 들은 군중은 천둥이 울렸다고 하였다. 그러나 천사가 저분에게 말하였다 하는 이들도 있었다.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그 소리는 내가 아니라 너희를 위하여 내린 것이다. 이제 이 세상은 심판을 받는다. 이제 이 세상의 우두머리가 밖으로 쫓겨날 것이다. 나는 땅에서 들어 올려지만 모든 사람은 나에게 이끌어 드릴 것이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으로 당신께 어떻게 죽임을 당하실 것인지 가리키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송합니다.
오늘의 제일 독서는 그 맨 마지막 그 문장, 나는 그들의 허물을 용서하고 그들의 죄를 더 이상 기억하지 않겠다. 그 말씀 나왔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께서 굉장히 좋은 성사 주었습니다. 고해성사.
고해성사 할 때마다 사실은 이 말 새기는 거입니다. 고해성사 통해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죄를 쓰레기통 안에서 넣는 거예요. 쓰레기통 나중에 그 활 통해서 태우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완전히 완전히 없어지는 거예요. 좋은 성사예요. 문제는 우리 기억해요. <laughs> 그거 더 문제예요, 사실은. 우리는 그런 마음 있어야 합니다. 과거는 하느님 완전히 버리는 거예요. 없어지는 거예요. 고백성사 할 때는 하느님 하늘 아래에서 굉장히 행복합니다. 그거 믿어야 합니다. 또한 히브리서 제2독서는 히브리서의 저자는 예수님께서는 아드님이시지만 예수님 아드님 있었지만 고난을 또 받았습니다. 예수님. 그거 우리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 고난 받는 거예요. 물론 고난하는 거 사랑하는 거입니다. <laughs> 이상해요. 우리는 일반 사람은 마음속에서 고난 받는 거 원하지 않아요. 누구든지 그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진짜 사랑하는 게 어려워요. 힘들어요. 여러 가지 아픈 느낌도 받아요. 우리는 예수님처럼 그때는 바로 십자가의 길 가는 거입니다.
그냥 사랑 없으면 그 마음 고난 받는 것은 그냥 없어요. 사람 관심 없어요. 관심이 있었는데, 애정이 있었는데 마음 아파요. 희생해요. 우리 모두 다 그래요. 그렇게 생각하면 좋겠어요. 아프지만 그 사랑 사랑합니다. 그 사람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 사람 위해서 계속 노력하는 거입니다. 하느님 우리 위해서 그렇게 또 합니다. 물론 오늘 복음 보시면 예수님 이렇게 말씀도 했습니다. 이제 제 마음이 살아납니다. 무슨 말씀 들어야 합니까? 아버지, 이 때를 벗어나게 해 주십시오 하고 말할까요? 예수님 그 사랑하는 말, 그 마음 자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거 사실이에요. 예수님 우리 위해서 걱정하는 거예요. 왜냐면 사랑해요. 와, 이 보고 하나님 우리 위해서 얼마나 사랑하는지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우리 위해서 걱정해요, 하나님. 그래서 오늘의 복음 말씀 맨 마지막으로 예수님 우리한테 주는 말씀, 그 소리는 하늘에서 어떤 소리 나왔어요. 그 영광대에서 그 나오는 말씀이었어요. 하느님께서. 그래서 예수님 우리한테 주시는 말씀은 그 소리는 내가 아니라 너희를 위하여 내린 것이다.
우리는 예수님과 같이 예수님 위해서 섬기는 사람이 있으니까 예수님과 같이 이 십자가의 길 같이 가면 바로 그 약속 받는 거예요. 그 영광, 예수님 받는 영광. 그 약속은 바로 우리의 부활입니다. 예수님과 같이 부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거 굉장히 큰 사랑입니다. 예수님 우리 위해서 걱정 많이 하고 그렇지만 약속 주었습니다. 우리는 그분과 같이 또 같은 영광 받을 거예요. 그분 통해서 그 부활의 영광. 그래서 우리 모두 다 계속 노력합시다. 예수님과 같이 이 길 같이 가는 것 노력합시다. 계속 앞으로 가야 합니다. 떨어지면 다시 한번 일어나고 예수님과 같이 이 길 갑시다. 그래서 고해성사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과 같이 이 가는 길 중에서 이 성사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모두 다 계속 노력합시다. 화이팅!